오늘은 맛있는 백반을 먹고 왔습니다. 안녕하세요, 원필름입니다. 일산 정발산동 이 밤가시 마을에 이 백반을 먹으러 방문을 하였습니다. 이곳은 실은 전에 이제 유튜브 하려고 영상을 한번 찍은 적이 있었는데요. 영 하드가 날아가면서 어 최근에 또다시 방문할 일이 있어서 또 다시 한번 촬영을 하게 되었습니다. 일단 이 고향식당이라는 식당인데요. 일산 이 정발산동에서는 꽤 유명한 이 백반 맛집이고 또 택시 기사님들도 많이들 찾는 그런 기사 식당이기도 합니다. 주차는 식당 앞에 하시면 되고요. 영업시간은 오전 열 시 반부터 밤 열한 시까지이고 토요일에는 오후 한 세 시, 네 시까지 영업하고 매주 일요일은 휴무입니다. 고향식당은 냉동 삼겹살 맛집이기도 하는데요. 일단 삼겹살 뭐 가격대도 괜찮고 저는 아직 먹어보지 않아서 잘 모르겠지만 일단 백반 전문점이기도 합니다. 일단 백반이라고 하지만 주로 이곳은 제가 제육볶음을 거의 원픽이라고 생각을 하는 곳이고요. 일단 내부는 전부 테이블석으로 되어 있고요. 뭐 규모도 적당한 편이고 사장님 친절해서 너무나 좋아하는 곳이기도 합니다. 메뉴판을 보시겠습니다. 메뉴 좀 되게 다양하게 있는 곳인데요. 그래도 기사 식당이다 보니까 식사류 메뉴들 많이들 주문하고 추가 메뉴도 따로 있고요. 어, 뭐 그냥 계절 메뉴로 콩국수랑 이렇게 국수도 있고 주리도 있습니다. 일단 고기 주문 시 추가 메뉴들도 또 따로 있어서 좀 더 저렴하게 먹을 수 있고요. 일단 물은 셀프이고 음식 몇 개 주문하면 천 원 더 추가 요금이 있습니다. 테이블 깔끔하게 정리되어 있고요. 있을 거 다 있고 좀 있으니까 바로 저희가 주문한 이 오동볶음과 순두부랑 해서 상차림이 이루어졌습니다. 이날 세 명이서 방문을 하기로 했는데요. 일단 두 명 먼저 방문을 하였고 동그랑땡 나왔는데 이런 건 언제나 환영이고요. 묵 무침도 오랜만에 맛있게 먹을 수 있었습니다. 그리고 김은 그냥 무난히 우리가 흔히 아는 그런 김이고요. 김도 뭐 밥이랑 같이 먹기 괜찮았고요. 일단 콩나물 무침도 어 괜찮게 맛있게 간 딱 맞게 먹을 수 있었고, 연근도 이게 되게 좀 소스 맛있게 먹기 좋았습니다. 그 다음에 건새우, 뭐 마늘종 볶음도 괜찮았고요. 오뎅 볶음도 잘 볶아져서 맛있게 먹을 수 있었습니다. 그리고 김치도 직접 담그는 걸로 알고 있는데 적당히 익은 김치 맛있게 먹을 수 있었고요. 또 계절에 따라서 이게 나물 무침도 항상 나오는데요. 일단 간 딱 맞게 맛있게 먹을 수 있었고, 밥은 잡곡밥으로 상태에 좋고 그냥 먹어도 맛있는 밥입니다. 국은 매일 바뀌는데요. 이날은 육개장이 나왔네요. 근데 좀 간이 그렇게 세지 않는 편이어서 약간 아쉽기도 한 그런 육개장이었습니다.
그 다음에 순두부찌개와 생선이 먼저 나왔는데요. 순두부찌개는 이곳에서 처음 먹어보는 것 같고요. 이렇게 찌개 종류 주문을 하면은 생선구이가 나오는데 이날은 생선구이가 아닌 고등어 조림이 나왔습니다. 고등어 조림 이거 상당히 맛있게 먹을 수 있었고요. 되게 마음에 드는 그런 고등어 조림이었습니다. 오돈볶음 이 인분도 주문을 하였습니다. 오돈볶음은 오징어랑 제육볶음이 합쳐져 있어서 오돈볶음인데요. 이 집은 제육볶음이 워낙 맛있기 때문에 오돈볶음 또한 같은 양념의 맛으로 상당히 좀 감칠맛 있게 맛있게 먹을 수 있었고 양도 넉넉한 편이어서 먹기에 딱 좋았습니다. 처음에는 식사하러 방문을 하였는데 결국에는 좀 술을 마시게 되었고요. 이 상차림에 또 술 안 마시기도 뭐해서 낮에 또 술 한잔 하게 되었습니다. 되게 만족스러운 그런 곳이에요. 언제 방문하던지.
오징어가 먹고 싶어, 오징어. 음.
오랜만에 고향식당을 방문한 것도 아닌데 확실히 음식들이 맛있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. 자, 제육볶음, 이 오돈볶음 같은 경우에는 정말 감칠맛 있게 맛있는 그 맛이 되게 좋았고요. 순두부찌개 또한 순두부 되게 양 넉넉했고 계란이랑 큰 바지락이랑 들어가 있어서 먹기 되게 좋았습니다. 그리고 이날 이 고등어 무조림도 정말 푹 잘 졸여서 나와가지고 너무나 맛있게 먹을 수 있었고, 자, 이것만 있어도 밥 한 공기 그냥 다 먹을 수 있겠다는 생각이 드는 정도였고요. 좀 있으니까 사장님께서 좀 쌈 싸 먹을 수 있게 쌈 야채도 주셨습니다. 청양고추도 달라고 해서 청양고추도 먹었는데요. 되게 이 쌈 야채 상추랑 깻잎이랑 쌈 싸서 먹기 되게 좋았고, 청양고추 같은 경우에는 어 진짜 작은 고추가 진짜 맵다라는 말을 실감할 수 있었고요. 쌈장도 좋았습니다. 일단 제육볶음 하면은 보통 살코기를 좋아할 수도 있지만 살코기 말고 껍질이 있는 오겹살 부위가 되게 쫀득하니 맛있어서 되게 마음에 들었고, 이 밥 한 끼 먹는데 시간이 좀 즐겁게 잘 흘러가는 그런 느낌이 들었습니다. 고등어 무조림은 집에서도 만들어 먹고 싶을 정도였고요. 참 이 제육볶음은 집에서 이런 맛이 안 나는 게 아쉬울 뿐입니다. 그리고 다른 분이 뒤늦게 와서 된장찌개를 주문하였고 또 계란 후라이도 좀 주문을 하였습니다. 이렇게 해서 또 셋이서 술을 마셨는데요. 계란 후라이는 한 접시에 딱 세 개 나오고 이천 원입니다. 계란 후라이 맛있게 부쳐서 나왔고요. 된장찌개 같은 경우에는 이 집에서 처음 먹어보는데 어, 청국장보다는 맛이 약간 좀 덜한 느낌이었지만 그래도 구수하게 막 맛있게 먹을 수 있는 그런, 어, 된장찌개였습니다. 된장찌개 또 괜찮지만 확실히 이 집은 청국장도 맛있고 하여튼 제육볶음이 원탑이고 두 번째가 청국장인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세 번째는 순두부? 하여튼 이런 것 같고요. 이날 하여튼 오랜만에 이 백반 맛있게 먹을 수 있었고요. 이것저것 여러 명이서 방문해서 이것저것 주문해서 먹기 좋고 사장님께서 저희 술 마신다고 야관문 담근주도 맛을 보게 해주셨는데요. 저는 따로 마시지는 않았습니다. 술을 섞으면 취하더라고요. 식사 마치고 밖에 앉아 있으니까 매실차도 이렇게 주시네요. 매실차 맛있게 먹을 수 있었습니다. 음, 오랜만에 방문한 고향 식당인데요. 일산에서 유명한 백반 맛집이라고 하면은 아마 고향 식당까지 포함해서 아마 들어가는 것 같고요. 저에게는 거의 딱 이 순위 정도의 맛집인 것 같습니다. 하여튼 제육볶음으로는 아마 가장 맛있다고 생각이 되는 곳이고요. 하여튼 밑반찬들부터 손맛이 좋아서 다 만족스러운 그런 곳입니다. 영상 재미있게 보셨으면 구독, 좋아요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